잘했겠지.
나 카톡 안 봤는데.
자, 81페이지에 보시면은 판별식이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가 이미 다 아는 내용이지. 2차 방정식 판별식 뭐였는지 기억나?
네.
우리 3-1에서 배웠던 판별식이 뭐였는지 설명을 하면 이런 거였지. 우리가 db제곱 마이너스 4ac를 가지고 판별식이라고 불렀어. 맞아?
네.
이 친구는 어디서 튀어나온 친구? 원래 원래 요런 놈에서 튀어나왔지. 2차 방정식은 요렇게 쓰고 요렇게 쓰고 여기서 근의 공식을 이렇게 쓴단 말이야. 근의 공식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부르는 거야. 맞아? 여기서 내가 판별식 뭘 판별하고 싶니? 라고 물어보면 근의 개수 같은 것들이 궁금하다 이런 거잖아. 그래서 우리가 3-1에서 했던 게 뭐냐면 여기 여기 있는 이 친구 이 친구.
고, 근의 공식이 별로 예술적이지 않아요.
아 오늘은 이쁘게 썼어.
아, 오늘.
자 저기 적혀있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양수면 무슨 수? 양수면 무슨 수?
양수.
근이 몇 개 있어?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에서 두 개 있는 거지.
네.
이땐 두 개, 실근 두 개. 얘가 빵이면 플러스 빵 마이너스 빵이 무슨 의미가 있어 그지?
한, 아니, 한,
그냥 둘 다 사라지는 거지 사라지는 거. 그래서 2a분의 마이너스 b라고 하는 중근 하나를 가지는 거고 만약 이 친구가 음수였으면 3-1에서는 그런 근은 없습니다 라고 말을 했단 말이야 그지?
네.
고등학교로 왔어 고등학교로 왔어. 그러면 첫 번째로 자 이 친구가 양수 이 친구가 양수. 그럼 똑같 비슷한 매너 갈 거야? 여기 여기가 양수 여기 양수. 그럼 무슨 수?
양수.
양수. 그럼 플러스 머시기 마이너스 머시기에서 두 개의 근이 나오겠지. 그래서 우리는 이런 친구들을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고 부를 거고 내가 점 찍어 놓은 데 있지. 앞으로는 여기만 쓸 거야. 그냥 서다두실이라고 적을 거야. 처음 쓰는 거니까 다 써준 거야. 다음에는 어, 서다두실이라고 부를 거야.
서다두실?
되지?
서다두실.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서다두실. 자 두 번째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어떤 놈일 때? 빵일 때. 자, 빵 되면 뭐가 돼?
서로 다른,
아까 했던 얘기 빵 되면 플러스 빵이나 마이너스 빵이나 의미가 없고 그냥 x는 2a분에서 중근 하나를 가지게 된다 라는 거.
중근.
중근. 중근도 실근은 실근이야, 그지? 적어놓을게 실근. 자 마지막으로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음수이면 음수이면 여기가 음수래. 3-1에서는 그냥 없다라고 해서 근이 없다, 근이 없다. 지금은 얘가 음수면 어떤 허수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지? 루트 안에 뭐 마이너스 2 이런 거 있으면 그냥 이거 쓱 지우고 이렇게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아 우리는 서로 다른 두 허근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서로 다른 두 허근. 그 근이 어 서다두 허라고 부를 거야 다음부터는.
서다두헌가요?
서로 다른 두 순도.
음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실근 얘는 서로 다른 두 허근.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개가 있다라는 공통점은 있지만 얘는 두 개가 다 실근인 거, 얘는 서로 두 개가 다 허근인 거의 정도의 차이만 가지는 거고 추가로 하나가 더 필요한데
서로 다른 두
서다른.
여기까지만 하면 재미없잖아요, 그지? 영석이 고등수학인데
재밌어요.
갑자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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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숨 푹 쉬는 거 아니야?
재밌어요.
재밌으면 더해.
봐봐. 자, 이거부터 볼게. 자, 우리가 3-1에서 네가 양수면 플러스 머시기 마이너스 머시기로 두 개의 실근이 나올 수 있다라는 확신이 어디서 온 거냐면 이걸 제외한 나머지 있지. 2a분의 마이너스 b 이 친구가 다 실수여야만 실수분의 실수 풀마 실수 해서 실수가 나오지 않겠니? 맞아? 실수 실수 뭔지 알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 다 가정이 필요하다고. 여기는 A, 여기 있는 B 다 어떤 수여야 된다?
실수.
실수라는 가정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제가 내가 지금 다 판별식이라고 하면서 그냥 뚝 던져놓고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니? 라고 말하면 너희는 뭐라 말해야 돼? 아니라고 말해야 돼. 오케이? 추가로 하나 더 붙어야 되는 거지. 어떤 놈? A랑 B가 어떤 놈이다? 실수라는 조건이 있을 때. 오케이? 방정식인데 우리 A, B, C 자리에 허수가 들어갈 수도 있어. 막 I 이런 거. 자주 보진 않겠지만 이런 게 나올 수도 있다고. 그러면 그때는 우리가 지금까지 써왔던 판별식을 못 써. 그땐 실제로 이렇게 근을 구하면서 한 땀 한 땀 계산을 해줘야 돼. 뭔 느낌인지 이해돼? 어. A랑 B 자리에 실수일 때는 우리가 뭐 할 수 있어? 얘도 쓸 수 있고 얘도 쓸 수 있고 얘도 쓸 수 있는 거야. 아니면 저기 막 허수 막, 뭐 이상한 소리 있어. 그럼 못 쓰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A, B가 실수일 때 우리가 알고 있던 판별식이 요딴 식으로 작용을 한다. 라는 거. 달라지는 건 요쪽에 있는 친구. 근이 없다 해서 뭐로 바뀌어서 서로 다 두 허근으로 바뀐 거. 그리고 A와 B에 원래는 그냥 상수념 됐었어, 그지? A는 빵이 아니고 A, B, C는 상수. 여기서 이 정도 조건이 추가됐다. 말고는 달라진 게 없어. 겁나 쉽지. 괜찮아? 문제를 풀러갑시다.
아,
근데 막상 풀려고 하니까 어렵네.
잠깐만, 아직 아무것도 안 했잖아. <laughs> 이제 문제 풀러 갑시다 했는데 벌써 어려워?
어려워요.
자, 개념 체크 1번부터 볼게. 너무 쉽다 이거는.
뭘 하든 고등수학은 어려워.
네, 필수예제 5번까지만 할 거예요, 오늘.
어. 그리고 뒷시간에 적어야 할 거야. 그 시윤이 오면은 둘이 2- 나갈 거고 나머지 셋은 그 빵꾸 뚫린 거 매볼 거거든.
아무튼 게 뭔데요?
빵꾸 뚫린
2-2요?
음.
아니 빵꾸 뚫려 빵꾸
뭔데요?
책 샀어요?
뚫린 책이 있어요.
음.
빵꾸 뚫린 책이
언제요?
내가 다 해봤어.
이게 있어요?
내가 다 구해왔어.
아,
쌤이 사, 사주신 거예요?
사비로?
아니 당연히 아니 당연히 부모님이 사줬지.
아, 진짜.
뭐야? 내가 사줘야 돼 책을?
나 형, 동민아, 나, 너 경기장 갈 거는데?
동시대?
아 아직도 얘기를
아,
나가야, 나가야 돼요.
안 했구나.
어 병준이 부모님 신청하셨고 시윤이 부모님 신청하셨고 아직 세 분은 확인해야 돼.
저는요. 저 엄마가 한대요.
응.
아, 나 하기 싫은데.
나가기 싫은데.
아 근데
화이팅. 내가 주말마다 기출문제 하나 줄 거거든. 그래서 주말엔 숙제가 많을 건데 또 어, 그 뭐 막 뭐 미루고 뭐 이런 거 하면 이제 큰일 나는 거야.
아니 주말만 빠져야겠다.
알겠지? 뭐 막 미루고 미루다가 화요일에 숙제하면 이제 못 할 거야. 왜냐면 그거
저 맨날 화요일에 숙제하는데.
저는 항상 당일날 원래 했어요.
당일날 하는데, 저.
그러면 앞으로는 주말에도 하세요. 주말에 숙제가 많을 거거든요.
주말엔 영숙제해가지고.
영어도 하시고 수학도 하세요.
일요일에 하면 안 돼요?
아,
일요일이든 일요일 주말이잖아.
저, 맨, 저 맨날 일요일 날 하는데.
음, 잘했어. 자 개념 체크 1번에 1번부터 볼게.
저희
자 다음 2차 방정식의 근을 판별하시오 라고 돼 있다는 건 이런 거 찾으라는 얘기야.
월요일
판별하라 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판별하라. 요런 놈, 요런 놈, 요런 놈. 오케이?
네.
아 그리고 뭐 기억나겠지만 판별식 우리 뭐라 쓰니?
D.
음 D로 쓰지. 그러니까 앞으로 B제곱 마이너스 4ac 너무 길어 그냥. 그냥 이렇게 적을 거야 이렇게 이렇게 D. 자 근을 판별하라 라고 해놓고 딱 봐. 이 정도는 우리 암산할 수 있잖아 그지? B제곱 마이너스 4ac 얼마 나와?
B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4ac B제곱 마이너스 4ac 4 마이너스 4 어, 예?
오요.
8 나오지 8
팔이요.
뭐가요?
뭐가
1-1번 판별 그냥 써보라고. 이 정도는 암산할 수 있잖아.
아 어디 어디
1-1번이 어디죠?
81페이지야 우리 81페이지.
팔, 팔, 팔.
아
아 개념 체크 문제 하고 있어? 우리 81페이지 아직 안 넘어갔어.
팔.
어 8 나오지. B제곱 마이너스 4ac 8이 나와.
네.
어 양수네. 그리고 어떤 조건도 만족해. X제곱의 계수와 x의 계수가 어떤 놈? 실수. 그러면 판별이 쓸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어, 서로 다른 투실근
이제 연필 좀 빌려주세요.
거 서로 다른 두 시간이나 써야 돼.
없어요.
내가 알려줄게, 내가.
서다두실이라고 쓰면 되나요?
어이 좋아. 안 되죠. 너희는 다 써야지.
하나.
나도 다 썼잖아.
하나.
정말.
오이씨.
오! 잘 던지는데.
서로 다른 두 실근만 쓰면 돼요.
예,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고 적어요.
아, 너.
서다두실.
아, 나 귀찮은데, 너무.
서다두실.
아, 넌 인정.
어, 하나, 둘, 셋?
민재 인정. 민재 빼고 나머지 다 쓰세요.
아, 그냥, 아, 그냥, 그냥 쓸, 아니, 그냥 저 쓸게요.
서다두실.
다 쓸게요.
저도 아파요. 정신이.
2번 볼까? 자, 이 친구도 x제곱의 계수랑 x의 계수가 실수 맞니?
참 뭐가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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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따라오고 있지?
아니 서로 다른 두 실근을 쓰라는 말밖에 기억이 안 나요.
음, 잘 들었네.
1번 문제를 읽어보면 2차 방정식의 근을 판별하시래요.
8. 네.
그래서 판별하라는 건 이런 친구들을 구별해내라는 얘기고 그래서 딱 보고 어, x제곱의 계수가 양수, 아 뭐야 실수 x의 계수도 실수 즉 다음 조건을 만족시켰으니까 우리는 판별식을 통하여 다음 친구들을 구별할 수 있다라는 거고 계산 딱 해보면 양수 나오지 b제곱 마이너스 4ac 얼마 나와?
네. 8.
8 나오지 어 양수니까 양수니까 서로 다른 투실근 이라고 적고 넘어가면 된다 음 2번도 볼게 자 이 친구도 x제곱의 계수와 x의 계수가 전부 다 실수야 그럼 판별식을 통해서 판별할 수 있겠네 그럼 딱 보고 b제곱 마이너스 4ac 얼마 나와?
아.
0.
마이너스.
빵 나오지?
중근.
B제곱 마이너스 4ac 빨리 2제곱 마이너스 411
아 그래서
중근.
어, 빵 나와 그래서 어, 중근 나온 거지
중근이 마이너스 2.
안중근.
여기서 근을 구하라가 아니라 근을 판별하라잖아 중근만 적으면 돼 오케이? 뭐 근을 구해가지고 x는 마이너스 1 중근 이렇게 귀찮게 안 적어도 돼 음.
허근 세 번째.
3번 이 친구도 어, 전부 다
서로 다른
서로
실수니까
두 허근.
다른 두 허근.
계산 딱 하면 어, 나올, 음수 나올 거야 b제곱 마이너스 4ac
어, 선생님, 허균, 그, 허균 나왔어요, 허균.
아, 허균 말고 <laughs> 서로 다른 두 허.
준.
서로 다른 두 허근.
중근, 중근은 안중근이고.
넥스트 페이지.
아, 허근은 허준이고.
실.
뭐라는 거야? 자 82페이지에 필수 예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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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갈려.
알았어. 아유 또 쓰는데 오래 걸리지. 기다려줘야지.
자, 82페이지로 넘어가서 필수에 다시 볼게.
선생님 오- 오늘 되게 짬뽕 먹고 싶게 생겼어요.
음.
오 진짜 뭔가 그래.
진짜 극혐이다.
이게 어 진짜 그래. 어 그래 이거 느낌이 괜찮은데. 짜,
짱.
뭐?
짜 짜장면 같은 거 약간 짬뽕이나 약간 그런 거.
양파.
약건.
양파가 고추장.
짜장면, 떡볶이, 라볶이,
그냥 배고파요. 아무거나.
필수 예제 4번 볼게.
다 먹고 싶은데.
자, x에 대한 2차 방정식 쓱 나와 있어, 그지?
육개장 같은 빨간 거.
자, 보아. 그 다음에 다음과 같은 근을 가질 때 실수 k의 값 또는 범위를 구하라. 자, k가 실수라고 하니 다음 조건은 만족하는 거 맞지 이거? 여기 있는 저거 노란색. 즉 x제곱의 계수랑 x의 계수 전부 다 실수 맞니? 그러면 우리는 밑에 있는 친구들을 다 판별식의 부호 가지고 판별할 수 있다라는 거지. 계산 좀 해보자.
네.
자, 1번. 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조건. 그러면 판별식이 양수일 조건 1로 가는 거야. 그래서 계산 한번 해보자. 필수 예제 4번. 자, 여기 이렇게 돼 있거든. x제곱 플러스 2배의 k 플러스 2의 x 플러스 아 이거 하고 가야겠다 근데 k제곱 플러스 5k 하기 전에
네? 뭐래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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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5k 맞는데 저거 짝수식 하나만 쓰고 가 짝수식.
오케이 그거. 아
아.
아 진짜.
자 우리 요렇게 되어 있을 때 짝수근의 공식이라고 나는 안 했는데 나머지 친구들 했을 거야.
네.
그래서 지금 한번 하고 갈게.
저는 모르는 걸요.
A
음.
A분의 마이너스.
A분의 어쩌고 저쩌고.
음, 정리해줄게. 자, 짝수식이란 게 뭐냐면 우리가 2차 방정식의 근을 구할 때 여기 x의 계수가 b잖아.
네.
만약에 네가 짝수라면 조금 더 간단하게 계산이 가능하다 이런 거거든.
프라임.
그래서 만약 네가 짝수라면 짝수라면 뭐 이런 거지. B를 이렇게 적을게. 두 배의 b prime 이라고 이름 붙여볼게. 그럼 얘 짝수 맞니? B는 두 배의 뭐중에 짝수일 거 아니야. 두 배의 뭐중에 짝수. 만약 요런 상태라면 어떤 식으로 근이 공식, 근의 공식 써지냐면 써볼게.
아니.
자, 2a분의 2a분의 마이너스 b 자리에 네가 들어가지. 이게 b잖아 지금. 맞아? 마이너스 b. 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이 뭐야? 이거의 제곱이야? 맞아? 2b 다시 2b prime의 제곱이니까 4b prime의 제곱 나와줄 거고 마이너스 4ac가 될 거거든. 맞지?
저렇게였어요?
음. 딱 하고 나니까 어 여기 4 여기 4 공통인수 있으면 뭐 할 수 있어? 끄집어내야지 바깥으로. 4는 2의 제곱이잖아. 그럼 이 친구 이렇게 되는 거야. 2a분의 마이너스 2b prime 플마 2로 나올 거야 4니까. 아니 남는 건 뭐니? b prime의 제곱. 그 다음 여기는 마이너스 ac. 이렇게 나올 거고 여기서 이제 어, 약분은 다 해줘.
EAC EAC 아니 아니.
약분, 약분, 약분. 되지? 그래서 우리가 짝수근의 공식이라고 부르는 친구가 이런 놈이거든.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풀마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라고 해주면 계수가 전반적으로 좀 간단해지지. 맞아? 근데 이게 3-1 할 때는 보통 난 수업을 잘 안 해. 왜냐면 헷갈리거든 애들이. 그리고 막 아, 당연히 계산은 간단한데 내공식 두 개 알아놓고 가끔 막 B prime 자리에다가 막 그냥 B 때려박고 이러면 안 되지.
이게 이게 더 이게 더 쉬운데 문제 풀 때는.
B prime. B prime은 B 입장에서는 절반인 숫자야. 그 친구를 대입을 하게 되면 계산이 간단해진다라는 거고 이렇게 쓰고 나면 판별식도 그냥 얘만 쓰면 되잖아. 맞아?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판별식의 역할을 해주겠지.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친구를 짝수 판별식이라고 부르는데 앞으로는 이렇게 쓸 거야. 그냥 판별식인데 약간 4를 나누는 느낌이잖아. 맞아? 원래 판별식이 이 친구였다면 원래 판별식이 이 친구였다면 4를 나누는 느낌이어서 그냥 4분의 d라고 적어놓으면 너희가 아 지금 판별식인데 x의 계수가 짝수여서 그냥 짝수 판별식을 썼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돼. 자, 실제로 연습을 한번 해볼게. 자, 싹 있어. 싹 있어. 자, 당연히 판별식 써도 돼. 그냥 너 제곱한 뒤에 마이너스 4 블러 블러 해도 괜찮은데 여기가 보니까 두 배의 머식이거든. 두 배의 머식이. 그럴 때는 그냥 아 너를 b prime이라고 놓고 짝수 판별식을 쓰면 식이 좀 간단하다는 거야. 짝수 판별식. 오케이? 어떻게 써? 이렇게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4가 사라졌지? 써볼게. 자, 너의 제곱이야. 두 배 쓰는 거 아니야? K 플러스 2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4가 없어져, 그지? 그냥 AC. 1과 요거. 1 곱하기 K 제곱 플러스 5K. 요게 짝수 판별식이야. 할만하지? 어. 용도는 똑같아. 그냥 어떨 때 쓴다. X의 계수 자리가 짝수일 때만 쓴다. 말고는 용도가 다 똑같아. 우리는 이 친구가 또 양수인지 아니면 0인지 아니면 0보다 작은지가 궁금하게 될 거야. 혹시 그 PD님 카메라 좀 봐줄 사람?
괜찮아요.
괜찮아.
어이 좋아. 이거 나와? 4분의 D도?
네.
네.
아이 좋아. 자 그러면 계산 한번 해보자. 여기 누가 계산해주지 않을까?
없어요.
제가
어이 다 보고 이제 막 막.
제가 제가 하지 않겠습니다라고 할 수도 있죠.
K제곱 플러스 4K 플러스 4.
어 여기 K제곱하고 마이너스 K 사라지겠다 그지? 여기 나오는 K제곱 여기 마이너스 K제곱 사라지지?
그러면
그러면 여기 남는 게 뭐야?
9K, 아니, 왜?
마이너스 K 플러스 4예요.
여기 4K랑 마이너스 어이 좋아 마이너스 K에다가 플러스 4 어이 상수가 없네?
플러스 4.
플러스 4네 그냥 음 이렇게 되는 거지
와 역시 나야. <laughs> 아니 아니에요.
뿌듯
시윤아 그렇게 생각해?
어?
자 그러면 자 이 친구가 양수가 되면 이게 1번 해당하는 거 맞니? 1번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며 1번 1번 그럼 K가 어떤 수?
네.
K만 쓱 넘겨서 따라서 1번은 뭐가 된다 그냥 아이씨 뭐야 이상해
K가 4보다 작다.
선생님, 그럼 이 시험이 언제 오는 거예요?
어 30분 정도 늦는다고 해서 원래 지금쯤 오는 게 맞거든? 근데 안 오네
와.
그러면은 만약 이거를 보지 못하고 넘어간다면 다음에, 다음 주에 올 때 저거 짝수 근의 공식을.
음. 음. 괜찮다. 이거 짝, 짝수 능력치 어디 갔어? 짝수 능력치 노란색을 들어오면서 말하는 거야 또?
조용히 하면서 박수 치면서.
어. A분의 B prime B 막 이러면서
아니 이거 다음 주에 뭐 해야 돼 이거 다음 주에.
어? 뭐라고?
아,
다음 주에.
다음 주에 뭘 하다는 게 무슨 말이야?
다음 주에? 다음 주에 둘 다 해야지.
둘 다요. 아 오케이.
아니 왜 다음 주야? 수요일 저, 저 있는데 목요일에.
아, 목요일.
응, 목요일에 목요일에 와야지.
그러면 2차 방정식의 정의랑
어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오케이.
안 봤어 안 봤습니다 전에 거.
자 넘어갈게. 자 똑같이 2번 문제는 중근을 가져야 된대. 그러면 판별식은 동일하게 사용할 거고 0이 나오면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k 플러스 4가 빵 나오려면 k 얼마?
4.
4. 겁나 쉽네.
만약에 제대로 하지 않으면 인디언 밥 맞기.
음. 마지막 3번. 판별식 열심히 작성해서 음수가 나와주면 서로 다른 두 허근 나올 거야 맞지? 그래서 허근 나와야 된다. 그럼 네가 0보다 작으면 되니까 또 k만 쓱 넘어가서 k는 4보다 크다로 정답을 적어주고 넘어갑시다. 할만하지?
그럼
안 할만해?
아 할만해.
겁나 쉽잖아 솔직히.
네, 시 지금까지 시.
응.
이건 그래도 집에 할수 있겠네요.
그럼 이 정도 할 수 있지.
거짓인 것 같은데. 아, 좀!
뭔데?
아!
아주 이상하게
김성아, 네가 웃을 때 그 분위기야.
자 83페이지에 필수 예제 5번으로 갈게.
왜?
찔러 죽여.
아니,
아 뭐 이상한 소리 해. 자 필수 예제 5번 볼게. 자 1번부터 볼까? 자 x에 대한 2차식이 완전 제곱식일 때 이렇게 되어 있네. 얘들아 완전 제곱식은 어떨 때 만들어져?
0.
중근을 가질 때 만들어지지.
지금 필수예제 5번 하는 거잖아.
예, 필수 예제 5번입니다. 5번에 1번 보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완전 제곱식은 이런 거잖아. 뭐 여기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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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빵 애식이 있는데 이 친구들이 아주 깔끔하게 뭐로 묶인대 막 x 플러스 a의 제곱 은 빵 이런 식으로 완전 제곱식으로 묶인대.
와우.
그럼 근이 뭐밖에 없어 그냥 마이너스 a 하고 끝나잖아. 맞아? 이런 친구들 즉 중근을 가지는 친구들은 다 뭐를 가져? 완전 제곱식으로 깔끔하게 묶인단 말이야. 맞아? 그래서 2차식이 완전 제곱식일 때 라고 하면 우리는 판별식이 빵일 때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지. 중근을 가지니까. 그러면 해보자. 자 여기는 이렇게 돼 있네. 자 x 1번이야. 자 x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의 x에다가 뒤에 이렇게 돼 있거든. k제곱 플러스 2k. 자 다음과 같은 친구가 완전 제곱식이래. 그럼 중근 아니 중근이래. 판별식을 사용했을 때 어떤 결과 나온다? 빵이 나온다. 빵.
아.
빵이 나와. 자, 딱 볼게. X의 개수가 지금 짝수가 아니지. 그러면 그냥 가는 거야? 그냥 그냥 뒤로 갑시다. 자, 판별식을 작성해 보면 너의 제곱 b제곱 즉 2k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4 a c.
어 선생님 죄송한데 안 보여요. 어 됐다.
저거 저렇게 애타게
괜찮아? b제곱 마이너스 4ac. 너가 뭐가 나오길 바래? 빵이 나오기를 바래.
네.
그거 완전 제곱 되겠지 그러면? 계산 좀 해볼까? 이것도 누가 해주지 않을까 이거?
이건 이거는 선생님이 좀 해야 돼요.
아 내가 할게. 자 이거 전개하면 4k제곱 플러스 4k
제곱 플러스 4K 플러스
아니 5시
플러스 1.
1.
5시 10분에 끝난다고 했어.
예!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4k제곱 마이너스 8k는 빵 나와.
너 어떻게 알아?
맞아?
네.
계산 마무리할게. 4k제곱 마이너스 4k제곱. 여기 4k 마이너스 4k니까 마이너스 4k.
는 1.
5K.
플러스 1은 넘어갈까?
8K예요, 저거?
어 마이너스 8k.
9인 줄 알았는데.
이거?
8인데?
네.
이게?
9인 줄 알았어요.
이게 어떻게 9로 보이지?
좀 저건 좀 생각한다.
아 솔직히 8로 봐야지 이 정도면.
그냥 그건 8인데.
따라서 k가 얼마?
근데 멀리서 보면
아니, 밑에 동그라미가, 아니, 이렇게 보면 9같이 보인다니까요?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여기서 보면 약간 약간 근데 그래도 저건 8이다.
봐봐.
아, 8이네.
알았어. 음.
구긴 한데 8이다.
아닌데? 넘어갈게. 2번으로 갑시다.
근데 8인 걸 알고 보면 8이면
자, 2번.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중근을 가질 때. 얘들아, 요 말 우리 낯이 익지 않니?
아니요.
K가 0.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항등식이요.
항등식.
항상 뭐하다. 그렇지. k에 관한 항등식이다.
오.
그럼 우리는 일단 문제 읽자마자 아, 나는 주어진 식을 여기 문제에 나와 있는 식을 일단 뭐 뭐 중근을 가져야 된다고 하니까 판별기 당연히 쓸 거 아니야? 쓴 뒤에 항상 어?
저건 뭐죠?
아 이거 시, 판별기 쓰면 식이 나올 거 아니야 뭔가
와 이제 새로운
판별식은 잔디단가요?
뭐라는 거야? 여기 나올 거 아니야 지금 판별 쓰면 여기 있는 친구들을 뭐에 관해서 정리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되는 거지.
네.
저거 그냥 선생님 직선 그리려다가 수전증 때문에 딴
뭐라는 거야?
자
아이 판별식을 쓰면 식이 길게 나올 거야.
판별식은 잔디다.
잔디가 나올 거야. 잔디가 나오는데 여기 있는 친구는 무슨 식?
수전증.
K에 관한 항등식이 돼야 되는 거고. 그럼 우리는 당연히 이렇게 봐. 아, K 제곱 있으면 K 제곱 다 묶고 K가 있으면 K 다 묶고 K 없는 거 다 묶고 이런 식으로 정리할 생각을 읽자마자 해야 된다고. 그 다음에 네가 빵, 네가 빵, 네가 빵. 우리 항등식 처음 수업할 때는 근데 얘를 막 죽여야 된다고 하면서 얘한테 이상한 비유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틱.
뭔데?
아, 이제는 이제는 그 하지 않기로 했어, 그지? 그래서
틱이요?
난도.
음.
아 제가 틱이었어요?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래서 문제 풀어볼게.
맞아, 너네 두 명 틱이었어.
자, 2번. 자, 판별식을 쓰려고 봤는데 어, x의 계수가 양수 아 뭐야? 짝수야, 홀수야?
어, 짝수.
짝수지. 두 배 곱하기 써 있는 거 보여?
네.
두 배 곱하기 그러면 우리 바로 쓰면 되겠다, 그지? 자, 일단 식을 좀 적어볼게. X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x에다가 뒤에가 k제곱 플러스 a 응?
K 마이너스 X요?
내가 x라 그랬어?
네.
기분 탓이야?
X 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X.
음 이렇게 생겼네. 자 일단 중근을 가져야 한다고 하니 우리는 판별식을 쓰겠지. 자 짝수 판별식 짝수 짝수. 오케이? 자 여기 두 배의 blah blah 돼 있으니까 너는 잠깐 무시해주면 돼. 그럼 이 친구의 제곱이지? 따라서 k-a의 전체 제곱. 원래는 여기 마이너스도 보는 게 맞아. 근데 제곱하면 사라지기 때문에 신경 안 쓰는 중이야. 자 마이너스 ac a는 1, c는 여기 어우 길다. C가 길어. 괜찮아? 중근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니까 너는 일단 빵이 나온 게 맞는 거고 여기서 지체하지 말고 바로 너는 무조건 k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k로 열심히 묶어야 돼 그지? 자 예를 들면 이거 정리 좀 해보자. 그럼 여기는 자,
K
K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A K
2A.
2ak 플러스 1 마이너스 분배할게.
플러스 A 아, 네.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 1 은 빵. 지울 거 지우자. 여기 지우고 지우고 지울 것도 없나? 플러스 1 마이너스 1 끝났지?
1 끝.
그럼 정리를 항상 이렇게 하는 거지. K가 있는 놈, K가 없는 놈. K가 있는 놈 뭐 있니?
마이너스
어 이거밖에 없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밖에 없네. 나머지는 이거 두 개 나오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음.
뭐야?
그러면 넌 무슨 수? 빵. A 몇? 빵.
E I
0
너도 몇?
0
빵. B 몇? 빵. 어, 뭐 다 빵이야. 음.
0 0
그래서 A랑 B랑 전부 다 빵 나왔네.
예?
여기 1이, B는 1이라 써있는데
네?
1인데요.
뭐라고?
B 1이라 써있어.
1인데.
저기를 잘못 써주신 것 같은데.
마이너스 2A가 아닌데요, 여기는?
단독인가?
아, 저기 그냥 k-a 제곱인데 왜 1이라고 쓰셨어요?
그니까 나 나도 아까부터 그래서 저도 애 저 A 좀 했는데 갑자기 1 그래가지고 어?
약간 저 그런 생각은 했는데
그랬는데
음, 네.
이상하다 또.
1?
아니, 근데 왜 그러신 거예요?
뭘?
1이 왜 나온 거예요?
1 왜 나온 거예요?
전에 말했잖아 아까 1 A 제곱이라고 근데 선생님이
이유는 미쳐서?
난독이어서.
아니 난독은 아니고 난독은 아닌데
난독 맞는데
안
난독은 아닌데
난독
안
너무 맞아?
맞는데 엄청 심한 난독.
더.
나도 알아.
이거 말고 다 썼- 썼니 나?
아니, 근데 왜 여긴 2A죠? 그냥?
잠깐 나 문제 또 잘못 적었거든?
음, 음, 음.
왜 이런 거 안 봐? 여기 a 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1이네.
아, 왜 그러세요, 진짜로.
시윤이 이게 시윤이가 있어야지 딱 잡아주는데.
또 또 또 또 또.
시윤이는 쓸데없는 데만 와서 잡아주는데.
아 진짜 왜 저래?
나 이거 말고 다 썼어?
아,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
플러스 1에 오케이.
아 진짜 왜 그래?
안 돼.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안 돼.
안 돼.
안 돼.
a제곱 여기 마이너스 a제곱 사라지네.
안 돼.
어 b 마이너스 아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a는
안 돼.
아니, 아니, 근데 여기는 또 마이너스 b 플러스 1이라고 돼 있는데요.
빵. 음.
안
아,
안 돼.
돼.
마이너스를 곱하면 되잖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똑같지 않아요, 그래도?
안 돼.
마이너스 b라고? 아 그러니까 값은 똑같은데 마이너스 1을 얘랑 곱하면 b가 나올 거고 여기 있는 플러스 1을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1 나올 텐데 왜
안 돼.
아니, 근데 왜 책에는 이렇게 나와 있죠?
책 구리네.
마이너스 b 플러스 1, 마이너스 b 플러스 1, 마이너스 b 플러스
어디서 잘못됐을까?
1. 자, 식을 한번 다시 보자.
아니 그리고 여기 E EAK라고 돼 있거든요.
내가 문제를
마이너스 EAK가 아니라.
저 그냥 마이너스 곱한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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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왜 마이너스가 여기선 소멸된 것 같지?
광.
어 얘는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했거든? 근데 왜 곱한지 잘 모르겠어.
아,
그래서 그냥 마음대로 하면 돼. 어, 아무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죠, 뭐.
음. 이 친구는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해서 뭐 쭉쭉 했는데 신경 쓸 필요 없어.
답이 달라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답이 달라질 리가 없단 말이야. A는 빵 나올 거고 여기는 b-1만 나올 거야. 그래서 계산해주면 b는 1 두 개 나올 거야.
똑같아.
네, 쉬는 시간인가요?
여기까지 하고 쉬었다 갑시다.